체험을 시작하기 전에 알루미늄 냄비 앞쪽을 구부려 줍니다.
하얀 식탁보를 반 정도 펼쳐서 세팅을 할 거예요. 길게 놓을 거예요. 그런 다음 아까 비닐처럼 생긴 거를 펼쳐보면 투명 비닐 장갑이거든요. 얘를 손에 맞게 꽉 끼워줍니다. 은박 냄비에 부어주세요. 장갑을 낀 채로 주먹으로 으깨주세요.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듯이 상온에 살짝만 녹여놔도 금방 이렇게 으깨지거든요. 손으로 눌렀을 때. 선생님은 중간에 잘 안되면 주먹을 활용해서 이렇게 해주면 이 정도. 딸기 냄비를 가스레인지 위에 이렇게 올려두시고요. 그리고 가스레인지하고 이 은박 냄비는 인덕션도 사용 가능하시니까 참고 꼭 해주시고요. 이렇게 나눠지는 설탕 있죠? 설탕을 집에 가위 있으시면 가위를 잘라주시거나 테이프 있는 데를 조금 풀어서 해주시고, 비정제 원당을 다 저희가 그람수 맞춰서 해놓은 거라 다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 숟가락 있죠? 나눠드린 스푼을 가지고 설탕하고 딸기를 섞어주세요. 아직은 뜨겁지 않으니까. 지금부터는 계속 저어주셔야 돼요. 반시계 방향으로 해서 한쪽으로 저어서 딸기에 있는 수분을 날려주셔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거품도 올라올 거고요. 자, 끓이다 보면은 거품이 막 올라올 때가 있어요. 여기까지. 그러면 불을 바로 줄여주시고요. 수분이 계속 날아가주는 과정이다 보니까 이 정도, 3분의 1 정도 남았을 시, 그리고 또르르 떨어지게 뭉개짐 있으면서 이 정도 농도가 오면은 지금 불을 꺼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씻고 나누면 좀 더 굳거든요. 그래서 불 조절 잘 해주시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튀기는 거 이렇게 데이지 않게끔 꼭 안전 부탁드리고요. 얘가 5분 정도 놔두면 선생님 손을 들 수 있게끔 식거든요. 만약에 초반에 얘를 삼각형으로 모양을 안 낸 친구들은 지금 좀 구겨가지고 삼각형 모양으로 찌그러뜨려도 돼요. 그런 다음 얘를 공해드린 뚜껑을 왼쪽으로 살짝 덮어두면 이렇게 소독이 돼서 반 잼병이 나올 거예요. 여기에다가 아까 식혀뒀던 잼 있죠? 식으니까 훨씬 아까보다 또로로해진 게 없어졌죠? 그런 다음 아까 삼각형 모양 해뒀던 곳으로 부을 거예요. 병에서 조금 떨어지게끔 해서 색깔 너무 예쁘죠? 있는 것까지 다 긁어서 주면, 자, 바로 뜨거울 때 뚜껑을 닫아줘요. 오른쪽으로 시계 방향 쪽으로 쓱 닫고 나서 그런 다음 살짝만 눕혀서 그로글로 스티커를 뜯어서 예쁘게 가운데 붙여주세요. 그러면 짜잔! 수제 딸기잼이 완성됐습니다.